초롱아 이리 와. 초롱이 예쁜 거북이 옷 입고 저녁 산책 십 분만 할 거예요. 칠 층. 초롱이의 바쁜 발걸음. <laughs> 아니야 초롱아, 그쪽은. 응. 매너를 지키는 강아지예요, 우리 초롱이는. 그쵸? 우리 초롱이 매너 있는 강아지죠. 이리 보세요. 초롱아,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다, 그지? <laughs> 달려 달려. 초롱이 거북이 입고 달려. 아유, 뭘 그렇게 세세하게. 이거 봐, 걷는 거는 전혀 문제 없잖아. 똑같잖아. 괜히 제발 좀 오버 좀 하지 마세요. 따님, 큰 따님. <laughs>